예, 자리에 앉아주십시오. 지금부터 축하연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먼저 사목회장님 인사 말씀 있겠습니다.
아까 다 했는데 또 뭘 해.
예, 건배제를 예, 예, 참 예수님, 예, 주임 신부님 영명축일 축하연에 이렇게 함께해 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. 저 지금 앞에 술잔을 다 가득 채워주시면은 건배제를 하겠습니다. 예, 여기에 함께 해주신 형제자매 여러분, 주님의 축복이 여러분들한테 마음껏 내리시기를 기원해 봅니다. 행복하십시오. 자, 그러면은 건배제를 하겠습니다.
아, 그, 왜 그쪽에 술 없어?
어,
아니, 거기 술잔, 술잔 안 있나?
예, 술, 술, 술 대신 음료.
예, 주임 신부님의 영육간에 늘 건강하시고 주님 사랑 안에 행복하시기를 어, 기원 드리면서 어, 건배를 제의합니다. 자, 신부님의 건강을 위하여!
네, 이어서 네, 신부님 말씀 좀 안 하시는가 합니다.
감사합니다.
민서가 비키라. 가만히 앉아있어. 케이크 절단하겠습니다.
자, 감사합니다.
네, 마지막으로 이어서 그 요지원 가롤 회장님께서 전체를 대신해서.
어.
말씀 한마디로 신부님께 에, 영적 선물을 드리기 전에 에, 영적 으로 시 한 구절 읽고 어,
어, 마음에 항상 품고서 선물 드리도록
주님 발자취를 밟아가시면서 있는 힘 다 바쳐서 복음을 전하시고 열심히 우리 주님 전하심에 주님이 깊은 사랑 안에서 우리 모든 양들을 위해서 밤낮 불철주야 할 것 없이 국내적으로 국외적으로 돌아다니면서 우리 모두를 위해서 또 아침 저녁 영성을 심어주기 위해서 어, 성모일도를 다 바치함으로써 우리 신심을 지금까지 쭉 키워주셨습니다. 그런 의미에서 우리 모두는 신부님의 영역하는 에, 위하고 날마다 날마다 은총이 충만하시기를 기원하면서 우리 모두를 위하여!
식사하시도록 하겠습니다.
형님, 형님 여기 반찬 다 벌써 떨어졌다. 잠깐만.
예?